여름 정도 되면은 개구리 소리가 합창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되면은 참 풀벌레 소리도 많이 나고 이러는데 풀벌레 소리도 많이 없고 개구리들이 합창을 안 합니다. 합창을 해야 좀 재미가 있을 건데 심심하진 않지 않습니까? <laughs> 이 합창단이 어디 갔는지 자는 모양입니다. 꾀꾀 그래. <laughs> 너무 조용하다. 꾀꾀 꾀꾀꾀꾀 꾀꾀꾀꾀꾀. 뻑뻑 끄는 거 보면 뭐 가물치 있는 것 같다. 들었죠? 어? 뻑뻑 끄는데 수면 위에서. 어? 좋기는 좋다. 자, 여러분, 지금 보면은 여기에 어종이 참피리 보셨죠? 피라미죠. 피라미, 그리고 붕어, 잉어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렁이를 이렇게 달아놨는데도 밤에는 동자개가 설치해야 되는데 동자개도 없고 메기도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방금 내가 캐스팅을 하는데 뻑 끄는 소리가 <laughs> 들었어요. 이거는 분명히 가물치입니다. 가물치가 팔짝 뛰면서 뻑 끄면서 하는 거 맞아요. 내가 봤을 때 가물치가 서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체구가 좋지 않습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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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차. 우와. 야씨.
아따, 뭐 고만고만한 것만 자꾸 나오노. 이야, 씨. 자, 20cm가 조금 넘는데 <laughs> 요 녀석이, 야, 정말 대물 입질 같아요. 쭉 밀어가지고 정동동동 옆으로 싹 이렇게 간다. 이야, 참 웃긴다 이거. 이야, 시급이다. 깜짝 놀랐네. <laughs> 아이고, 놀랬어요, 놀랬어. 자, 가거라. 에이. 아이고, 이거 봐라, 요거 온다, 온다. 우와, 차. 걸었다. 오, 오, 좋아. 와, 뭐냐? 이거 봐라. 오, 이야, 좋아. <laughs> 씨알이 더 커졌어. 이야, 요 녀석. 이야, 씨알이 커졌어요. 예. 씨알이 커졌어요. 요 녀석이 나오는 게 딱 틀리네, 다른 놈보다. 아따, 예쁘다, 그죠? 요 녀석은 안 칼지게 다당탕탕 튀고 난리 났어요. 자, 예쁘죠? 자, 놔주겠습니다. 자, 가거라, 요 녀석아. 아유, 출출한데. 감독님, 배고픈데.
가시죠.
아, 집사람 진짜 아내가 해줬는 거 진짜 야식을 먹어야지. 이 총알 차는 거 아니야 또? 총알 다 걸어놨지. 탁탁탁. 덮어놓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출출한데 한 그릇 하러 갑시다. 한 그릇 하러 갑시다. 예. 아. 자, 기름이 동동 뜹니다 지금. 자, 오늘의 요리 우리 아내가 해줬는 만둣국입니다. 만둣국. 서방님 지금 출출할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아, 뜨거워. 시원한 게 아니고 뜨겁습니다. <laughs> 튀겼어. 야, 맛있다. <laughs> 자, 낚시인 여러분도 매일 보면은 라면만 잡수지 않습니까? 라면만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만두국 간편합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됐어. 우와, 먹어. 어? 우와, 이거 봐라. 우와, 좋다 이거. 어? 야, 이거 봐. 우와, 오, 오, 한 마리 걸었어. 이야, 오, 좋다. 뭐냐? 오, 뭐고 이거? 가물 치겠다 이거. 맞지? 와, 우와, 이거 놓치면 안 된다. 우, 으, 으. 야, 내가 매일 저건 줄 알았네. 억수로 큰 붕어인 줄 알았대. 이야, 으, 새끼 이거 깜짝 놀랐네 이거. 이야, 정말 놀랬다 너. 야, 힘쓰네 이거.
참 오랜만에 본다 너. 나는 허리급 이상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 으아. 자, 놓아줘야 되겠죠. 아. 자, <laughs> 시청자 여러분, 손맛 봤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자, 한번 합시다. 자, 시원합니다. <laughs> 깜짝 놀랐다 너. 자, 잘 크거라. 가라. 어슬렁 어슬렁. 어휴, 깜짝 놀랐네. 손 다 베렸어. 어우, 미끈미끈해. 아, 잠이 싹 왔었는데 잠이 싹 달아나. 아, 뒤쪽에 있는 아카시아가 <laughs> 향기가 밑으로 싹 가라앉아 가지고 향기가 정말 좋네요. 아따, 아카시아가 지금 하얗게 피는데, 아따, 향기가 나니까 정말 좋다, 좋아. 아유, 피곤하네, 그죠? <laughs> 그래도 이거 내가 좋아가지고 하는 건데 뭐 어떻습니까? <laughs> 아, 참 향기 좋다. 아이고, 잠이 살살 오네요. <laughs> 자, 잠이 오는데 <clears throat> 잠 또 깰 겸. 자, 지금 이제 배수기가 시작이 되는데 벌써 진행이 되는 곳도 많겠죠. 저 남역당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배수가 시작이 되고 일모작 많이 하는 곳에는 극심한 지금 배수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런 곳에서는 포인트 잡는 요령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자, 배수가 진행이 된다고 해가지고 낚시가 안 되진 않습니다. 조금 덜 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그럴 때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방에서 가까운 코너 지역, 특히 코너 지역을 선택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 무너미는 항상 코너 지역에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런 쪽이나, 그리고 저수지가 있으면은 물골자리, 항상 깊은 데에서 얕은 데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곳, 회유하는 곳에 찌를 세우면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보다 입질 받을 빈도나 그리고 대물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금방 이제 배수가 이루어졌는 것 같으면은 조금 입질 받기가 조금 그렇겠죠. 한 2, 3일만 지나면은 중류권에서 하류권까지는 붕어들이 회유를 해가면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계곡형이든 평지형이든 조금 배수가 조금 진행되는 시점에서는 제일 많이 찾는 것이 첫 번째 1순위는 무넘기, 그 다음 코너 지역, 그 다음 제방 지역, 중류 지역, 상류 쪽으로는 진행이 많이 되었을 때, 한 일주일이나 되었을 때는 상류 지역도 하지만은 물이 빠지면서 계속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상류 지역은 저는 가급적 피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수초가 있는 지역에 조금씩 그쪽으로는 찌를 세워도 괜찮겠지만은 상류 쪽으로는 찌를 세우면은 잔 씨알이 움직이지만은 큰 씨알에 붕어는 만나기가 조금 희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요거는 정답은 아니지만은 제가 낚시를 이래 다니다 보니까 아, 무넘기 쪽이 좋더라. 내가 가서 위에서 깡을 주고 내려와서 아, 요 다음에 내가 여기 앉아 보니까 그래도 준치급이라도 마리수가 좀 나오더라. 그리고 허리급 이상 35cm급 이상 또 내가 만난 기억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잠도 오는 게름에 잠을 깰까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laughs> 빠르. 아, 저기 씨. 리나, 이 새끼 뭐야 이거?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와, 이거 뭐라? 왜? 야, 이거 좋다 좋다. 오, 야, 오, 씨알 좋아. 이야, 좋다. 엄마야.
우와, 이거는 뭐 거무태태하네, 고기가. 엄마야. 야, 예쁘죠? 참 붕어다운 붕어입니다, 이거. 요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다. 그죠? 짠! <laughs> 자, 넣어주겠습니다. 자, 잘 살아라. 어휴, 어휴, 미안, 미안, 미안. 어휴, 뭐야. 미안, 미안. 가거라. 유유유, 유유유. 잘 가라. 멀쩍대가 보자. 그때 한번 찾아올게, 내가. 얼굴 보여줘. 아유. 밀어 올릴 듯 하면서. 아이고야. 아이고. 에이씨. 뭐 이런 경우가 있어. 때랑때랑. 붕어인데, 이거. 붕어 보이죠? <laughs> 응? 나무에 깜빡 깼는 것 같다. 그죠? 일반인데. 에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붕어죠? 아, 붕어입니다, 붕어. 저 봐라, 저. 찌가 저 꺼져갔다, 이제 그것도. 이야, 씨, 한눈 팔았더니. 에이, 다 감았다, 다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오네. 나와, 나와. 야, 아침에 입질이 쫙 오는데, 입질이 지금 잘다, 자라. 그죠? <laughs> 기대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붕어입니다. 자, 가자. 니도 가고.
아침 같은 경우에는 입질이 폭발적으로 오는데, 자, 아휴, 안 된다, 안 돼. 이거 뭐라, 이것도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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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고, 됐다. <laughs> 너들이 있어서 재미있었다. 그래도 맞죠? 얘네들이 있어서 재미가 있었습니다. 퇴근할 시간 되는 것 같아요. 알람도 막 울리는 거 보니까. 알았다. 알았어요. 어휴, 퇴근하랍니다. <laughs> 자, 마지막 붕어입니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자, 가거라.